안녕하세요. 롤스로이스 매장에 나와 있는 이아나입니다. 더 에이스 원더 여덟 번째 경이로움이래요. 우리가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고 하잖아요. 칠 대 불가사의에 이은 여덟 번째 불가사의가 바로 이거 롤스로이스에 있다라는 뜻으로 오늘 이 전시회를 기획했다고 했는데, 전시회의 주인공이 바로 차입니다. 지금부터 롤스로이스가 왜 여덟 번째 경이로움을 갖고 있는지 함께 하시죠. 뿅!
어, 저희 브랜드의 시그니처 수공예인 코치 라인이 약 이만 가지의 wood veneer 샘플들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가죽의 경우에 대양을 이제 횡단해서 첫 번째 궁금하신 분.
전 세계 스물다섯 대밖에 없는 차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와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팬텀 트랭퀼리티. 이게 그 뜻 자체가 뭔가 좀 고요함, 막 침착함 이런 뜻이거든요. 사실 롤스로이스가 굉장히 조용하고 고요한 거에 집착한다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오죽하면 차 이름들의 귀신 이름을 다 갖다 붙였겠어요. 그런데 얘는 그 외에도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잡고 있습니다. 뭐냐? 롤스로이스는 고객이 원하는 걸 무엇이든 그 원하는 영감대로 만들어준다는 걸 굉장히 앞에 내세우고 있는데, 얘가 거기에 대한 기술에 집대성한 차라고 보면 돼요. 차에다 갖다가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을까 싶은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뿅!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환희의 여신상이죠. 이제 얘만 봐도 롤스로이스인 거 알고요. 우리 이아나TV 시청자분들이라면 얘 탁 건들면 쏙 숨어버리는 것도 알잖아요. 이번에 이 아이는 뭘로 만들었을까요? 티타늄이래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아래쪽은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이 아래쪽은 무려 이십사 케이 골드랍니다. 어, 어떻게 차에다가 나 이십사 케이 골드 반지 하나 없는데 얘
골드 단추 있잖아요, 단추.
아 이거 저거 쇠, 쇠, 쇠. 와, 바닥 매트가요. 저희 집에 깔린 카펫보다 더 두껍고 부드럽고 이거 발로 밟아도 되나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고민을 살짝 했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더 갤러리라는 공간이에요. 보통 이 공간에 대시보드가 있는데 롤스로이스는요, 여기를 미술관으로 꾸며요. 무슨 말이냐면 차주들이 원하는 뭔가 영감, 뭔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너무 예쁜 새를 봤는데 그 새의 깃털을 닮은 걸로 대시보드를 꾸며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새의 깃털이 담기는 거예요. 대박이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bespoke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차주가 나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대로 해주는 거예요. 사실 비스코, bespoke라는 그 단어가 원래 맞춤 양복 이런 거에 쓰였는데 차에서 bespoke를 달성을 하는 거죠. 아니, 우주에서 차를 영감을 받으면 어떤 차가 나올까 사실 오기 전에 되게 궁금했는데 어, 그냥 진짜 되게 신기해요. 우주에서 영감을 이렇게도 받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요 앞쪽을 이렇게 보시면 뭔가 되게 뭔가 설명이 많은데 이렇게 써 있어요. 강력한 에너지를 품은 방사선이 독특한 했고 방사선에 의해 만들어진 도금했다. 이게 뭔 소리요? 자, 여길 보시면 이게 볼륨 버튼인데 제가 왜 이걸 못 만졌느냐? 이게 이 주변은 이십사 케이 골드고요. 이 가운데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 뭐 같아요? 이거의 소재는 뭘까요?
저것도 금?
금일 것 같죠? 아닙니다. 이거 운석입니다.
에?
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우주에서 떨어지는 돌멩이 그 운석 있잖아요. 그걸 갖다 만들어 넣어놨대요.
아니 그걸 왜 차에?
그, 그러니까 우주에서 영감을 받으니까 bespoke. 이번에는 가죽 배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가죽 배색을 보면은 화이트와 그레이거든요. 이거 우아하게 표현하면 어, Arctic white, Shelby gray 모르겠고요. 근데 이게 그 달을 보면은 달이 밝은 부분은 약간 하양하양하고 그렇게 그림자지나 어두운 부분은 까망까망하잖아요. 그런 달을 형상화한 뭔가 그 색깔 대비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어, 지금 제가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고 있지만 약간 현실감이 없어요. 왜냐면, 어, 제 아파트의 그 월세 보증금이 이 핸들 하나 값이 될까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laughs> 있어가지고, 어, 이거 혹시나 내가 마이크로 이렇게 쿡 치었다가 이거 보증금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촬영을 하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지금이 아니면 <laughs> 제가 언제 세계 스물다섯 대. 감독님 우리 조심하자고. 어, 왜 차에 발을 못 올리는 거야? 왜? 왜, 왜 차에 발을 올리지를 못하니 왜? 뒤로 갑시다 여러분.
뭐 하세요? 혼자 사모님이에요?
아, 나 약간 이 아, 김 기사 운전해. 어머, 오늘 하늘에 별이 굉장히 많네. 근데 이 별도 그냥 별이 아니고 그 별똥별을 형상해 해놔서 이게 그러면 똥을 싸나?
아니, 이 럭셔리한 차에서 똥이 뭐야?
아니, 별똥별이라니까.
알았어.
자, 럭셔리의 끝판왕을 또 보여줄게요. 여기 문 한번 봐주세요. 이 문을 보면은요, 스피커 라인이 있잖아요. 얘도 금색인데 이 금색인 이유가 우리가 왜 그 우주 탐사선 중에 나사의 보이저호 있잖아요. 그 보이저호를 갔을 때 골든 디스크 두 개를 싣고 갔대요. 이게 뭔가 그 외계인을 만나면 아, 우리의 문화야 뭐 이런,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 트와이스 앨범 들고 간 거죠. 티티 요런 느낌. <laughs> 네. 아, 이게 고급스러운 걸 고급스럽게 설명해야 되는데 참. 아무튼 그런 거지. 그래서 그 골든 디스크를 형상화한 스피커. 그래서 무려 금빛으로 반짝반짝합니다. 골든 디스크니까 그냥 아낌없이 고급 소재를 때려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모니터, 테이블. 어머, 테이블에 지문 남을까 봐 만지지도 못하겠어요. 와, 와, 야, 와. 시트 조절 버튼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런 버튼 하나하나도 통으로 이렇게 깎아서 만든 거라서 이제 요거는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 저거 왜 소리가 달라요? 뭔가.
통으로 깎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뭐 플라스틱에다가 금속을 입힌 게 아니라 통으로 깎아 만든 거라 정말 이렇게 통이 나는 거죠. Can, can you show me the umbrella?
Ah, yes.
Oh, thank you so much. Wow.
Okay. Now you see you have the dark and light theme.
Ah. This car has only one umbrella or two?
Two umbrellas, one on each side.
<gasps> 얘는요, 우산을 두 개를 가지고 있대요. 여기 하나, 옆에 하나. 와.
In this case, we have the light and dark of the space theme, the light and dark side of the moon.
아. <laughs> 자, 해석은 자막으로 달아줄 거지?
Um, but if you ordered your car, we could have the umbrella in the, the colour, the lovely um, red and black of your jacket.
<laughs> 와. 자, 원하는 대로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대요. 이 umbrella의 이 색깔 조합은 이 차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 네가 다른 롤스로이스를 선택하면 다른 색깔 조합을 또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is the best color인 거죠. 이 차에 어울리는.
That's right for this car.
아, <laughs> 맞았어. 아, 영어 듣기 평가하는 것 같은데. <laughs> 짠! 아우, 팬텀이랑 있으니까 왠지 막 목소리도 크게 내면 안 될 것 같고 고요한 차니까요. 얘는 고요한 차답게 문짝의 두께가 일반 차량의 한 두 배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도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무겁습니다. 어머,
아나씨 다리 두 개 합친 거보다 두껍네요.
아, 세 개는 되겠다.
아니야?
아니, 세 개라니까. 세 개.
치워 치워 치워.
봐봐. 아이씨. 그 이쪽에 보시면은요, 도어 옆에 이렇게 자수가 있거든요. 일반 팬텀하고 팬텀 이더블유비가 있대요. 이 차는 그 이더블유비 버전이라서 요 자수가 있습니다. 앞에 그 갤러리에 있었던 그 패턴, 네, 그걸 형상화한 그 패턴을 여기다도 옮겨놓은 게 특징입니다. 자, 뒤로 갈게요. 와, 도장면도 그냥 화이트가 아니고요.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화이트거든요. 이건 펄이라는 이름으로 단정짓기에는 빛이 너무 예뻐요. 롤스로이스의 도장, 롤스로이스의 소재 선택, 디자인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영상 함께 해주세요. 자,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와, 너무 이쁘다. 나는 진짜 얘가 딱인데 크고 웅장하고 까맣고. 와, 롤스로이스 컬리넌 얼마게요?
이억쯤 돼 보이는데.
아, 사억 육천구백만 원. 아, 우와.
눈으로만 봐요. 절대 손대지 말고. 어디 갔어? 아이, 또 뭐 하고 있어요?
이건 롤스로이스에 들어가는 가죽인데요. 일단은 색깔이 거의 웬만한 핸드백보다 더 예쁘게 빠져 있거든요. 원피 백 개 중에 한 개가 시험에 통과한대요. 뭐 사억 육천구백만 원이니까 뭐 오억, 육억 그럴 수 있지만 어우, 깐깐해. 자, 이곳은요, 롤스로이스에 실제 쓰이고 있는 각종 소재들을 모아놓은 거고요. 이분은 와, 와, can you introduce yourself?
Yep, uh, I'm Lewis, and I'm from the factory at Goodwood, and uh, I've been in the wood shop for three years. Um, I finished my apprenticeship. Uh, do you want me to explain about these?
Yeah.
Um, okay.
This material is made by wood?
The, the on the back of these parts, it's, it's like a, it's plastic for the, to clip into the car.
아, 네. 아, 뒤쪽에 고정시키기 위한 플라스틱이 있고요.
Yeah, but on top of the plastic, there's tulip, like tulip veneer to make the substrate, and then on top of that you put the face veneer, so um, like the fin-, the final finish veneer.
네. 아. 이게 그, 그러니까는 일단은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custom하지만 만드는 공정 자체도 손이 엄청 많이 가네요. 막 layer도 많이 입히고 막 여러 번 여러 칠하고 막 이런 과정이 있고요. 이게 그 하늘에서 땅을 봤을 때 그 땅이 보이는 모습을 형상화한 거라 이게 wood고 얘가 gold래요.
자, 옆으로 넘어갈게요. 이것도 역시 그 wood로 만든 것들인데 얘가 아마 다람쥐 털일 거예요. 다람쥐가 영어로 뭐지?
다람쥐.
와. <laughs> 다람쥐 털로 만든 붓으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 그럴 거야. 그리고 자수도 있고, 그리고 얘는 골드. 넌 뭐냐? White gold? Crystal?
Yeah, that's pretty cool.
와! 여러분, 제가 영어를 못하지 찍기를 못합니까? 정확합니다. Gold, white gold, crystal. 예, 백 점. <laughs>
That is the white crystal.
Uh, that's silver, that one.
Silver.
Silver, and then that one's gold.
Silver.
시, 시, 실버.
Silver.
With that one, they can put a light underneath it.
응?
They can put a light so it illuminates at night.
Illuminate.
Yeah.
Luminate.
그렇대요.
예?
우와. <laughs> 뭔가 이렇게 미국스러운, 영국스러운 막 이렇게 리액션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한국스러운 리액션. 우와, 이게 돼. 예, 그냥 우와, wonderful, 아, gorgeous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부끄럽네요.
Damn it.
<laughs> Thank you so much. 역시 저의 open mind를 형상화한 음, 롤스로이스 던이에요. 차는 역시 뚜따 오픈카죠. 하지만 가격은 오억 천구백. 쳐다보지 말고 집에 가자고. 음. 빨리 가. 순댓국밥 먹게.
Closing 안 해요?
음, 럭셔리하게 closing을 해야 되는데 할 말이 없어요. 되게 비싸고 되게 크고 되게 조용하고 되게 까다로울 것 같은 롤스로이스를 만나봤습니다. 돈을 되게 많이 벌면 꼭 갖고 싶은 차지만 지금은 찍는데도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아, 아 고급스럽게 closing을 해야 될 텐데. 아,
순댓국밥 먹자며.
빨리 가자. 아휴. 아.